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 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버팔로스테이크 샌드위치와 퇴거통보를 가지고 오 킬을 해달라는 미션을 받았는데요. 공격속도 사십, 적중시 속도 증진, 착용시 이동속도 플러스 십오, 대신 피해량이 육십 퍼센트, 아이템을 들고 있을 시 최대 체력이 서서히 감소함. 이동속도의 증가가 생기고 근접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런 건가? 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최대 체력이 점차 감소하게 됐는데 지금 저걸 나보고 먹으라고? 왜 스파이야? 스파이네? 스파이네? 야 이거 먹어! 야 스파이네 스파이! 스파이다! 스파이야! 아 죽어버렸어. 아 잠시만, 이거 퇴거통보 들고 있는 동안은 이렇게 되잖아. 어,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미션이 좀 심각해. 삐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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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보. 좋아요. 어? 어 죽는 줄 알았네. 어 최대 체력 회복할 때까지 이러고 있읍시다. 당하지 말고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천천히 하자고요. 좋아요. 어 최대 체력이 이게 훅 가요. 막 한순간에. 아주 맛있지. 그리고 이건 이따 내게 너다 빠다 빠다 빠! 이걸로 오 킬을 하라고? 이걸로 오 킬을 하라고? 좋아, 이번에는 좀 더 창의적으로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때리자. 어 근데 에이비씨 저거 다 먹히면 끝나는 거 아닌가? 아니지, 우리가 C를 가지고 있구나 아직. 좋아. C C C C C C C. 저기에 센트리가 있으니까 상대팀이 좀 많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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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일단 take that! 일단 take that! 일단 take that! Sentry도 깔려있고 미쳐버리겠다 진짜. 일단 take that! 일단 take that! 일단 take that! 졌다! 이렇게 사 킬 남았습니다. <laughs> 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면 다 죽어. 자, 이건 마일리지 형식으로 다음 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자, 마일리지 형식으로 다음 턴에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린 빠르게 B를 먹으러 가봅시다. B는 상팀이 가장 모이기 좋은 쉽게 쉬운 장소고, 이쪽으로 가서 뚜루뚜루뚜뚜 버팔로 스테이크를 하나 먹어줍시다. 맛이 아주 끝내줘요. 오, 좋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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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하! 으! 이 킬. 진짜 이게 무슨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게 퇴거통보 이거. <laughs> 아니, 피해량이 피해량 감소를 왜 줘? 아니, 피해량 감소를 왜 줘? 어? 아니, 피해량 감소를 줘버리면은 뭐 할 방법이 없는데요, 이거? A, A, A 가봅시다. A. 상대가 A가 좀 멀었거든요. A, A 먹으러 갑시다. A가 저기구나. 그래. 스파이랑 헤비, 헤비? 헤비? 야, 잠시만. 같은 헤비잖아. 같은 헤비끼리 이러지 맙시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아저씨. 샌드위치 좋아하잖아요. 당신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 네, 진정하시고. 죽여버릴 거야! 확 그냥, 어? 어. Good, good. Good, good. 빠빠빠빠라빠빠빠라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라빠빠빠라빠빠빠빠빠 따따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라. 이런 젠장. 이게 너무, 오, 야, 잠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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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런 젠장. 좋아요. 마일리지 형식으로 다음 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Hello. Hello. 아! 아! 야이! 어, 저런! 자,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미션을 완수할 타이밍입니다. 봤어. 난 각을 봤어. 됐어, 가자. 야! 안 돼! 난 저 헤비를 죽일 순 없어. 대신 이 친구를, 너 나 때렸어? 예! 때렸으면 죽여야지. 아, 너 메딕 너 잘 만났다. 일로 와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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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삼 킬. 삼 킬 적립. 아, 근데 이게 데미지 너무 구데기다. 데미지가 육십 퍼센트 감소되니까 헤비 주먹이 무슨, 아니, 권투 장갑을 낀 것보다 더 데미지가 내려갔어. 어? 이걸 꼈는데 누가 봐도, 어?
진짜 이거 끼고 막, 어? 때리면은 몇 배를 아플 것 같은데 어, 피해량 육십 퍼센트 감소라니. 아, 이게 뭐야. 아니 세상에 이렇게 막, 와, 이거 이거 맞짱 필수품 아니야? 아, 이게 그 맞짱 까러 가면은 야! 옥상으로 따라와! 이러면은 이거 끼고 가면은 아, 죄송, <laughs> 이, 이 말 나오는 게 이무기인데 이속 증가에 피해 감소? 아이, 에이, 이게 뭡니까 이게. 어? 나보다 덩치 큰 애를 제압할 수 있는 무기인데 이게. 그래도 이건 뭐 앞에 가, 아마 이 문이 열리면은 내, 내 생각에는 앞에 센트리가 있고 우버단, 아니, 크리츠 가득한 데어맨이 뭘 깔아놓거나 빅, 나한테 빅 서프라이즈를 줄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 고기를 안 먹고 아니면 full charge headshot을 노리는 스나이퍼가 있다거나. 좋아요. 봅시다. 문이 열리네요. 네, 반은 맞췄죠? 반은 맞췄죠? <laughs> 반은. 아이, 뻔해 이 새끼들. 안 봐도 뻔하다. 어? 야! 아! 프라이팬 단두대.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무슨 무슨 이게 진짜 저도 안 쓸 아이템이냐 이게. 아, 물론 고기는 제외. 고기를 언제나 오라요. 예, 예. 등짝 등짝. 네. 면전에다가 미니건을 두들겨 맞았네요. 괜찮아요. 좀 더 상대방의 상대방의 저 같은 친구가 한 명 있으면은 상대방은 좀 더 즐거워지고 우리 팀은 좀 더 저를 추방하고 싶어지죠. 그건 절대 불변의 법칙이에요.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laughs> 한 대 때렸어. 어쨌든 한 대 때렸어. 아 진짜 저걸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이걸? 펄로 먹고 끝내주게 맛있고 한번 이렇게 이런 고기 먹어보고 싶어. 야따따따라따. 어 진짜 나 거의 킬 인출기가 됐는데? 어? 어! 꼭 킬이다! 야! 하고 다 올 것 같아. 아, 이번엔 뒤를 보면서 갑시다. 뒤치를 너무 많이 당했으니까. 좋아. 여러분의 점수 인출기가 왔어요. 여러분의 점수 인출기가 왔습니다. 죽여버릴 거야! 아! 아! 어딨어? 아우 진짜. 어, 여기 있네?
안 죽어? 음. 역시 역시 저건 너무 아! 이런 젠장. 좋아요. 다시 한번 갑시다. 어, 오 분 남았네? A가 좀 먹었네? B가 좀 뚫리겠네? 지금 몇 킬 했니? 삼 킬 그대로지? 아우 젠장. 이걸 오 킬 어떻게 하지? 한 번 잭팟이 터져야 되는데 랜덤 크리 막 연속 오 연타 팍팍팍팍팍 그렇게 터지면 좋은데, 이거 공격속도 증감이 스카웃 그거 봉크 같은 걸 노리라, 노리라고 준 것 같은데, 아니, 차라리 스카웃 그걸 쓰지. 뭐 알았습니까 이거 복잡한 거. 야! 야 잠시만 일로 와봐! 야! 야 너 그 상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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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무슨 몇 대 때렸는데 랜 아우. 아 그래. 좋아. 좋아. 저기까지 가는 게 중요해. 침착하게 저기까지 가서 음 먹고 한번 죽여나 한번 보자. 어? 죽일 수 있으면 죽여보자. 좋아. 좋아. 이 킬만 하면 돼. 이 킬. 어? 헤비로 이 킬 얼마나 쉬워. 말만 들으면 얼마나 쉬워. 이야, 거저주는 미션이잖아. 좋아, 먹고. 어차피 체력 감소해. 피 필요 없어. 돌격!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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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랜덤 크리가 터졌는데 피 구 남고 살아? 음. 부대기군. 이런 진짜. 아 잠시만, 이거 피가 훅 가이잖아. 계속 무기 체인지하면 어떻게든 될까 했는데. 음 좋아. 자, 이걸 어떻게 할까? 좋아. 제발 pyro 말고, pyro 말고, pyro 말고 좀 순살 스파이. 어? 막 더러운 거 말고 좀 헤비 말고 순살 스파이, 순살 스파이, 순살 스파이, 순살 스파이, 순살 스파이. 음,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야! 데모나이트다! 야! 야! 아, 진짜 이씨, 이 킬을 못해가지고 이러고 있냐. 가봅시다. 스파이가 있다고? 스파이, 아 제발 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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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잠시만, 나 고기 좀 먹고.
가자! 아, 니가 그러고 있으면 안 올 거 아니야, 애들. 아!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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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야! 스카웃 이 나쁜 놈아! Thank you. Aim 싫어? 아! Heal해주려다 죽었네. 좋아, 가보자. 자, 좋았어. 이거면 좀 할만해지겠지. 아, 그래, 이 kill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이걸. 어, 야! 마! 먹고 갑시다. 이거를 뒤치 뒤치 뒤치. 랜더크리 믿어, 랜더크리 믿어, 랜더크리 믿어. 죽여! Yes! 사 kill. 앞으로 일 kill. 어. 앞으로 일 kill만 더 하면 이 난리 브루스도 끝난다. 오십이 초 안에. 제발 나 다음 판으로, 다음 판에도 이거 하기 싫어. 마일리지 역십이라도. 좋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저 pyro를 조지는 거야. 아, pyro가 조져졌네. 다진 고기로 만들어주마! 이리로 와! Yes! Clear! 깼다! 좋아. 일 kill 더. One 그만 one more 보너스. 일로 와봐. 어. <laughs> 네, 이상 대자피자였고. 아, 아직 십사 초 남았잖아. 아, 그럼, 아, 그럼 됐다. Minigun 좀 써봐야지. 어, minigun 좀 써봐야지. 아, 일로 와봐. 아, 아. 좋아, 침착해. 여기서 안 죽으면 이긴 거야. 내 이상 대자피자였고 대자피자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 그럼 여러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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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봐요.